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환절기가 되면서 아침 저녁으로는 날이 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이렇게 날이 추워지면서 집에서 이제 난방을 떼시는 분들이 요즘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졌을 때 이제 난방을 틀어서 실내 온도를 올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창문에서 들어오는 이제 외풍을 막아줘서 실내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 년 전쯤에 틈마기라는 제품으로 창문이랑 창틀 사이에서 들어오는 외풍을 막는 작업을 이 물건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거 못 보셨던 분 계시다면은 이제 오른쪽 위 링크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 틈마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외풍을 막아주는 효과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얘기도 종종 있었고요. 샤시 창틀의 모양에 따라서 창문을 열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종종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틈마기와는 좀 다른 방식으로 외풍을 막는 창틀 바람막이 패드라는 제품하고요, 풍지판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창문에서 들어오는 외풍을 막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창문을 보시면은요, 이제 외풍이 주로 들어오는 공간이 이 위쪽 하고 옆쪽 창문하고 창틀이 만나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이제 외풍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앞에 쪽 창문 보시면은 공간이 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으로 외풍이 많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 풍지판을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풍지판 꺼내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이 모양이 딱 맞게 돼 있어요. 레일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딱 파여 있기 때문에 뒷면에 이형지를 벗겨내시고요. 예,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위쪽도 똑같이 네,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 이 창틀 바람막이 패드를 꺼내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지금 일 미터짜리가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자, 이거 뭐 붙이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창틀 사이에다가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끼우셔도 되고요. 옆으로 돌려서 이제 옆면으로 이런 식으로 끼워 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끼워줬는데 약간 좀 헐렁한 느낌이 든다. 지금 여기도 창틀이 살짝 넓어서 약간 헐렁헐렁해요. 이렇게 헐렁헐렁거리면 외풍 차단이 잘 안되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으로 끼웠을 때 이 창틀 폭이 삼십 밀리미터까지는 커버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폭이 삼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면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코너 부분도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예, 길이가 짧으면은 이렇게 연장해서 그냥 쭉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부분이 있으면은 가위나 칼로 잘라내시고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완료가 됐어요. 기본적으로 좀 말랑말랑한 재질이기 때문에 일단 자르는 것 자체가 쉽고요. 그리고 뭐 접착하거나 뭐 이런 게 필요 없어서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해봤던 것 중에서는 가장 설치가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의 경우에 최대 단점이 이렇게 설치를 해두시면은 창문을 열 수가 없어요. 걸려서 창문을 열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 제품 자체가 접착을 하는 제품도 아니고 쉽게 그냥 끼우는 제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환기가 필요하시면은 그냥 빼냈다가 환기하시고 그리고 문 닫은 다음에 다시 껴놓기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뭐 쓰시면서 환기를 하실 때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게 조금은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 뭐 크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만약 여러분들 집에서 이제 창문에서 외풍이 많이 들어온다 생각되시면은 한번 이 제품으로 외풍 막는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창틀 바람막이 패드하고 풍지판에 대한 내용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소에 갖고 계셨던 철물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